안녕하세요, 미니소녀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바자회 후기를 찍을 거예요. 근데 그 바자회가 아니라 오늘 학교에서 했는데 물물교환 바자회였어요. 한번 제 물건이랑 바꿔서 하는 건데 우선 후기 보여드릴게요. 학교 애들이랑 바꾼 거라서 이 유튜브랑은 상관없지만 그래도 찍을게요. 우선은 이 토끼인데요. 이거 토끼 인형 제 손난로랑 바꿨습니다. 그리고 이 악어, 미니 악어 이빨인데 이거 눈이 없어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르고 장난치다 보면 이렇게 탁 닫히는 그거고요. 네, 이거는 이거 핸드폰 거치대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딱 누르면 여기 안 빠져요. 그래서 네, 이렇게 빼고 이거 핸드폰 고리로도 가능하고요. 이어캡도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것은 도라에몽인데요. 도라에몽 스키 이거 타고 있는 거. 이거 제가 앞으로는 여기다가 이렇게 옆에 한 구석에다가 이런 거 올려놓을 거예요. 그러면서 찍으려고요. 그리고 이거 다섯 번째로는 이 미니 거울입니다. 미니 거울로 이렇게 다 비치고요. 이렇게 다 비칩니다. 이렇게 다 비치고 뒤집어 낼게요. 제 얼굴이 될 수도 있으니까. 그 다음에 이거 여섯 번째로는 이거인데요. 제가 되게 갖고 싶었던 건데 친구랑 물물 교환을 해서 하게 되었습니다. 이것도 핸드폰 고리로도 가능하고 이어캡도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네, 그 학교에서 하는 물물 교환 바자회 마치도록 할게요. 바이. 안녕.